광명시는 설 연휴 동안 발생할 수 있는 사고와 시민의 불편에 대비하고자 종합대책을 마련해 시행합니다. 먼저 설 연휴 기간 중 진료가 가능한 의료기관과 당번약국 등을 안내하는 비상진료 대책 상황실을 운영합니다. 당번기관은 응급의료정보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응급환자 발생 시에는 공삼일 천삼백삼십구 번으로 전화하시기 바랍니다. 또 연휴 동안 영하권의 추운 날씨가 예상되는 만큼 시는 설 연휴가 시작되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누수 복구 신고센터를 운영해 상수도관 누수와 수도계량기 동파 시 신속한 복구가 이루어지도록 조치할 계획입니다. 수도 동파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시 수도과 누수 복구센터로 전화 신고하시기 바랍니다. 시 관계자는 수도꼭지를 조금 틀어 물이 흐르게 하면 동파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당부했습니다. 또 명절에 발생하는 생활쓰레기의 적기 처리를 위해 청소대책 상황실도 운영합니다. 세 개 조 마흔일곱 명으로 구성된 담당자들이 십 일을 제외한 십오일까지 정상수거에 나서며 월요일인 십일일에는 청소 용역업체를 동원해 주요 도로변과 상업지역, 재래시장 내 쓰레기 수거에 나섭니다. 시는 이 밖에도 재해재난대책반과 교통대책반, 물가대책반, 산불대책반 등 아홉 개 반 아흔여섯 명의 근무조를 편성해 시민들이 불편사항 없이 안전하고 즐거운 설 연휴를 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. 지난 일월 이십팔일 시작했던 대학생 취업 성공 아카데미가 열흘간의 교육을 마치고 수료식을 가졌습니다. 팔 일에는 마지막 교육과정인 팀 미션이 끝난 후 양기대 시장이 수료식에 참석해 수료생들에게 수료증을 교부하고 격려했습니다. 대학생 취업 성공 아카데미는 총 열흘간 분야별 전문 헤드헌터의 취업교육과 진로교육 전문가의 동기부여와 진로지도, 분야별 전문 멘토링을 통한 자기분석 및 개별 상담 등으로 진행됐습니다.
어, 인턴 면접 이런 것도 많이 봐보면서 이제 어, 많이 떨어져 보기도 하고 뭐 깨지기도 해보는데 그때마다 왜 제가 이렇게 떨어져야 했는지를 잘 몰랐었는데 어, 이번 어, 아카데미에서 배운 면접에 대한 뭐 어, 중요한 부분들을 이제 배울 수 있어서 아, 이런 부분이라면 앞으로 어, 기업에 어, 지원하게 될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이번 대학생 취업 성공 아카데미 수료생들은 졸업생 여덟 명과 재학생 스물한 명으로 구성됐으며 이들은 수료 후에도 개인별 사례 관리를 통해 취업 지원을 받게 됩니다.